자, 여러분, 1월 3일이 무슨 날인지 다들 알고 계신가요? 비트코인이 태어난 지 딱 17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하지만 생일 파티를 해도 모자를 파네요. 비트코인의 큰 손이죠. 스트래티지가 MSCI 지수에서 퇴출되냐 마냐 하는 이 최종 심사대에 올랐습니다. 만약에 퇴출이 되면요, 이 패시브 자금이 썰물처럼 빠지면서 이 물량이 쏟아질 텐데 이거 뭐 생일 랠리가 아니라 생일 폭락 나오는 거 아니냐는 공포가 번지고 있습니다. 이 생일날에 대량으로 투매 폭탄이 터질지도 모른다는 건데요. 그럼 시장은 이대로 좀 끝나는 걸까요? 하지만 여기서 반전카드가 하나가 나오는데요. 기업들이 어쩔 수 없이 물량을 던질 때요, 그걸 국가 차원에서 받아내겠다는 계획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 행정부의 이 비트코인 국가 전략자산 보유 계획입니다. 이 시장에 풀리는 물량을요, 미국 정부가 통째로 잠가버리겠다는 건데요. 이게 결국 뭘 의미하는 걸까요? 기업의 이탈 물량을 이 국가가 흡수를 하면서 가격 하락을 온몸으로 막아주는 강력한 방어막이 생긴다는 소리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방어막은 좀 생겼는데요. 이제 가격을 말아 올릴 돈이 좀 들어와야겠죠. 여기 내용을 보면요. 연준이 국채 수요를 뒷받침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채권을 매입하기 시작했다. 최근 연준의 움직임을 양적 완화 라이트 버전이라고 묘사했다. 자, 금리가 내려가고 규제가 좀 명확해지니까요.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담을 최적의 타이밍이 된 겁니다. 그런데 왜 바로 안 쏘고 지지부진하냐? 이게 조금 이제 답답한 상황인데 다음 기사를 좀 보면요. 새해 제한적 반등 가능성 주목이라는 타이틀이 나오거든요. 비트코인은 12월까지 3개월 연속 하락이라는 부진한 기록을 썼는데요. 비트코인 역사상 한 15차례밖에 없었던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결국엔 연초 대비해가지고 5% 이상 빠지면서 3년 만에 처음으로 연간 하락세로 지난해 거래를 마감을 했습니다. 상황이 좀 이렇다 보니까 전문가들도 이 눈높이를 대폭 낮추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는 올해 목표가를요, 이 30만 달러에서 15만 달러로 대폭 하향을 했고요. 현재 원화 기준으로 4억 2천에서 2억 1천까지 대폭 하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 1분기 전망은요, 강한 상승보다는 8만 달러에서 10만 달러, 원화 기준으로 1억 2천에서 1억 4천 이 범위 내에서 움직이면서 좀 안정화되는 시나리오에 더 가깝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전문가들은요, 이 과정이 지난 뒤인 올해 하반기에나 본격적인 반등 랠리가 전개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오늘 기사는 좀 간략하게 좀 읽어봤는데요. 장기적인 포트는 당연히 좋은 거는 알지만 결국에는 그럼 우리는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차트 볼 때는 보조 지표는 세 가지 정도만 일단 핵심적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가장 유명한 거 사용합니다. RSI랑 볼린저 밴드랑 MACD, 자, 요렇게 세 가지를 사용을 하는데요. RSI는 아시겠지만 70이 과매수고 요 30 부분이 과매도죠. 그리고 MACD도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골든 크로스 부분, 그리고 요런 쪽이 이제 데드 크로스 부분이고, 볼린저 밴드도 보시면은 여기가 볼린저 밴드 상단 하단이죠. 그러면 우리가 좀 저점을 잡을 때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죠. 볼린저 밴드 하단, 그리고 MACD golden cross, 그리고 RSI 30 부근. 자, 요렇게 돼야지 이제 3박자잖아요. 3박자가 맞아서 진입에 대한 근거가 생기는 구간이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 하실 때 요거 trading view거든요. XRP KRW 보시면은 뭐 K까지만 치셔도 나와요, 여러분들. 여기 업비트 차트랑 빗썸 차트 둘 다 볼 수 있거든요. 요거 업비트 차트를 누르면은 지금 화면이에요. 여기 이제 리플 차트거든요. 15분봉. 그 차트는 이제 진입 구간을 찾으실 때 요 정도 3박자 구간은 찾아서 좀 진입을 해보셔라. 그리고 반대로 이제 하락 구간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다 예상이 될 때는 어떻게 하죠? RSI 구간을 70 구간을 찾고 이 데드 크로스 직전까지 찾고 볼린저 밴드 상단 이렇게 찾죠, 우리가. 그럼 이제 좀 하락 가능성이 있는 구간을 찾는 거고, 반대면은 이제 좀 상승 구간을 찾는 거고. 근데 요거 찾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요, 이 지표가 뜨는 조건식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좀 복사를 그냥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뭐 다 알려드릴 테니까 뭐 어렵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를 이제 실행시켜 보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이 조건식을 보면은 골든 크로스 직전과 데드 크로스 직전에 포착이 되는 거고요. 볼린저 밴드 하단, RSI 30 부근, 골든 크로스 직전 이렇게 3박자가 맞아야 발생을 하는 조건식이다. 그리고 반대로 볼린저 밴드 상단과 데드 크로스 직전 RSI 70 부근, 자, 이렇게 3박자가 맞아야 하락에 우위가 있다는 이렇게 표시가 뜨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buy라고 뜨는 거는 저점 확률이 높은 거겠고, 이제 셀로 뜨는 거는 고점 확률이 좀 높은 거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뒀으니까 제가 무료로 좀 배포해 드릴 테니까 이거 복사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요 모바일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신 거니까요. 원하시는 종목 이렇게 KRW 입력해가지고 뭐 업비트 빗썸, 뭐 해외 거래소는 USDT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뭐 사용 방법은 간단하니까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무료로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보면은 고정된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자, 링크 클릭하면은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 여기 첫 번째 필수 입력란에 숫자 5, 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제 이름이 5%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구독자님들을 확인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네, 숫자 5 정확히 입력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내용은 간단하게 좀 적어주시면 되고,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5%였습니다.